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어, 제 방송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아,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가 아, 한동안 지내오면서 미스트롯 이 방송으로 인해서 처음에는 즐겁기도 했고 어, 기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지나오면서 이 어, 티비조선에서 보여주는 그러한 너무도 부족하고 부-, 좋지 못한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우리가 화가 나기도 하고 또는 어, 정말 그 분을 참지 못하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지난번 미스, 미스트롯 일 차 그다음에 어, 미스터 트롯을 거쳐오면서 어, 우리가 그동안에 처음에는 아주 마냥 즐겁고 처음 하는 그런 경연 모습이었기 때문에 많은 환호와 호응으로서 시청률을 많이 올려줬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사에는 일 차, 이 차 방송을 거치면서 좋은 점은 더 개선시키고 부족했, 부족했던 점은 어, 다시 개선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들의 방송이 아니라 어떻게 지금 세 번째 하는 경연인데 지금 일 차, 이 차 했던 모습보다 더 질이 떨어지고 시청자들을 화나게 하는 그러한 오직 시청률과 시청률만 생각하는 그러한 모습, 시청자는 광고도 없고 시청률에 얽매여서 또 그렇게 시청률이 높아짐으로 해서 외부에서 기업들로부터 들어오는 그 광고 수익을 어, 얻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우리 현실. 그래서 우리 많은 분들이 지금 화를 참지 못하고, 어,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백인 선정에 문제가 있었죠. 이미 백인은 선정이 된 후에, 어, 메일을 보냈는데 메일 자체도 열어보지도 않았고 광고는 계속 나와서 계속 모집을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예선 일 차 시작되기 전부터 국민투표를 시작해서, 어, 국민의 참여도와 시청률을 높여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심사에 일관성 없는 주먹구구식 심사, 그 다음에 심사위원들의 그 심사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 무대의 분위기에 집중해서 오두방정을 떨면서 하는 모습들을 볼 때 우리 수많은 시청자들이 눈시울을, 어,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예선에서 탈락, 일찍 탈락해버린 우리, 어, 초등학교 삼 학년 임서원 양, 귀엽고 깜찍한 그 모습을 우리 모든 시청자들은 좀 더 보고 싶었는데 아, 바로 탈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가장 아쉬움의 하나가 아닌가도 생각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장르를 무시, 트롯이라는 이 장르를 무시한 무자비한 어떤, 어, 선곡, 또 선곡에 또 제작진의 한없는 간섭과 개입, 그 다음에 어, 가수가 아무 노래나 불러야 되는데 자기가 부르고 싶은 노래를 부르지 못해서 탈락을 한다거나 또는 아, 많은 부담을 안고 무대에 임할, 임할 수밖에 없었던 점, 또 제작진 방향 따로 또는 심사위원 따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혼란과 혼란이 가중되는 그러한 모습, 어, 또 그 다음에 일 차 미스트롯에서는 그래도 뭔가 모르고 우리가 시청률을 많이 올렸죠. 그 다음에 미스터트롯에서는 그래도 우리가 많이 즐거워했습니다. 보지 못했던 노래 중심으로 인한 퍼포먼스가 이루어졌는데 지금 현실은 그렇지 못하죠. 그 다음에 어, 이 티비조선이 그래서 그 일, 이 차 거치면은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말 그대로 완전히 도사가 돼야 되죠. 그러니 타 방송사가 시청률 때문에 얼마나 부러워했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했죠. 그러니까 갈수록 그 시청 내용의 주-, 어, 프로그램 내용의, 어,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시청률과 광고에만 중심을 잡지 않았나라고 전체 내용을 훑어볼 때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이제 진달래 양의 사건이 터졌죠. 그 다음에 박선주 마스터의 우리 전유진 양을 극단적인, 어, 두 사람을 소, 두 소녀를 비교하면서, 어, 비교했던 모습, 전 국민을 분노하게 하고 그, 어, 시청자들의 그 화난, 화난 민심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방통위에 고발을 당하기도 하고 또 전 국민의, 어, 바라는 저, 어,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올라가는 정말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스트롯에서는 이런 정말 우리 모든 전 국민이 분노할 정도로 많은 시청자들이, 어, 화가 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바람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전유진 양이 대국민 지지도 어떤 분야보다도 최고의 인지도가 높아지지 않았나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참 이상하고 희한한 사건입니다. 사건, 사건이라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릴 것 중에 하나는 또 우리 티비조선 그 공식 채널에 보면은 유튜브에 보면은 이 우리 유진 양의, 어, 서울 가서 살자, 서울 가서 살자 일 차에 나와서 올하트를 조영수, 조영수 심사에 약간 이상한 소리 멘트 한마디를 남긴 그 노래, 이 노래가 바로 티비조선에서 댓글 사용해서 차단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우리 유진 양이 노래했던 그 서울가 살자의 댓글을 못 올리게 막아놨습니다. 언제 아동 청소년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랬다? 웃기는 소리 하고 있죠. 자, 시청자들은 댓글을 쓰고 싶은 것보다도 유진 양의 노래를 듣고 싶어 하는데 그 댓글창을 닫고, 어, 댓글을 못 달겠습니다. 저 개인 유튜브와 공영, 공영방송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공영방송은 모든 전과정이 사실을 보도해야 되고 공정해야 되고 정말 그 시청자 편에서 시청자를 두려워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방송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개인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편향을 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진 그러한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개인 유튜브 공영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 티비조선은 공영방송에서 정말 하지 않아야 될 짓을 어, 저지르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많은 시청자들로부터 화를 어, 자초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티비조선 같은 경우에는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는, 그러니까 시청, 어, 저, 티비조선이 강자고 그 다음에 참여 출연하는 경연에 참가하는 사람은 을이죠. 약자죠. 그 자기 마음대로 제작진이 어, 의사가 들어가서 심사위원을 통해서 일관되지 않은 심사로 그 참가자들을 너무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우리 전유진 양 같은 경우에 볼 때 노래 한번 제대로 선곡해서 부르지를 못했죠. 그래놓고 결국에는 탈락을 시켰습니다. 전국민 투표 그거 해가지고 왜 어, 시작부터 그 투표를 시작을 해서 점수에 반영되지 않는 것을, 그러면은 누적된 점수를 준결승부터 다 포함을 해주, 주려고 했던 것인가? 아니죠. 그래 준결승부터는 준결승부터 시작되는 그 투표를 가지고 어, 점수에 합, 어, 합산할 건데 왜 시작하자마자 했던 국민투표 왜 했느냐 이거죠. 국민 어, 시청자를 희롱하고 시청자를 약 올리고 분노케 하는 이용 어, 최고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청자를 그 이런 그 경연 프로그램을 시청자를 즐겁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고 또는 어, 온 가족이 앉아서 박수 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그런 경연 프로가 돼야 되지, 어, 어떻게 화나 분노나 해서 시청을 안 하고 티비를 끈다든지 그런 경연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인지 참 이해가 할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저 전유진 양이 얼마나 많은 어, 시청자와 국민들을 즐겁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는지 이 압도적인 어, 투표 일 위, 어떤 투표든지 모두 일 위를 석권하고 있는 우리 어린 소녀 유진 양을 그렇게 준결승 못 올라가게 탈락시켰다라는 것은 최대의 단점이자 정말 어, 욕을 먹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죠. 이 어떤 경연에서도 최고의 투표율을 가지고 있는 어, 출연자가 탈락했다는 것은 전 세계 토픽감입니다. 해외 토픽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하면은 정말 이 들끓는 분노의 감정은 자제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해보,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막에 미스 국악 트롯 어, no 시청 no라고 제가 자막에 띄웠습니다. 자, 시청 no. 자, 미스 트롯인지 미스 국악인지 여러분 헷갈리죠. 자, 그러니까 이런 어, 시청자를 헷갈리게 만드는 이런 프로는 우리가 시청하지 말아야 정말 이 시청자의 힘을 시청률로 우리가 보여줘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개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그러니까 시청을 안 하는 것, 이게 최고의 힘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은 댓글을 저한테 시, 들어와서 댓글을 남기는데 이제 그만하시죠, 이렇게 뭐 얘기를 하고 이, 이 내용들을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유진양 아, 한 사람을 그 하는 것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방송국을 상대로 이런 얘기, 말씀을 드리는 것은 만약에 그냥 이렇게 우리가 미지근하게 넘어간다면은 타 방송도 마찬가지고 티비조선도 마찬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어, 자기 유리한 쪽으로만 끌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방송은 사실과 왜곡되지 않고 중립적이고 공평하게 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우리 시청자가 시청률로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은 영원히 이런 방법으로 어, 시청자를 우롱하고 시청자를 볼모로 삼아서 어, 수익을 창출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청률을 거부하고 그래 한 달 할 경우에 아 깜짝 놀라서 이거는 아니구나, 우리가 고쳐야겠다, 이런 인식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회 정화 차원에서, 언론 정화 차원에서라도 우리가 나서서 시청률을 거부하고 시청률을 반대하고 이 홍보를 하고 이렇게 했을 때 방송사에서도 타, 어, 티조뿐만 아니고 타 방송사에도 이런 걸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는 거죠. 그냥 입 꾹 담아 아이고 나 하나 뭐 무슨 소용이 있겠나 이런 생각하면은 절대 그거는 어, 안 된다는 거죠. 왜 그런 어, 부질없는 부실한 생각을 한다라는 것 다시 한번 어, 짚어드리겠습니다. 시청률을 먹고 사는 방송사 아니겠습니까? 일반 뉴스나 일, 이 퍼센트 이런 뉴스 같은 경우는 일, 이 퍼센트밖에 나오는데 삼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이래 나오는 시청률을 올려줬으면 거기에 대한 대가와 보답을 해주는 게 시청자에 대한 도리고 의미, 의무, 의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시청자는 화가 나고 분노하고 거부 운동을 하는 것이죠. 어, 제가 그동안 지켜볼 때 이 심사위원 마스터라고, 마스터는 전문가라는 뜻이기 때문에 전문가라고 우리 부르지 맙시다. 마스터라고 부르지 말고 그냥 심사라고 부릅시다. 심사위원이라고 얘기합시다. 자, 그래서 이 심사위원들 보면은 정말 이거 뭐 심사하는 건지 무대를 즐기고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되죠. 자, 보면은 일관성도 없고 제가 그 예로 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그 박선주라든지 티비 제작진에서 어, 양지은 출연자를 선택하는 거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자, 보면은 선곡에 개입하죠. 심사에 일관성 없죠. 자, 조영수가 전에 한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 발라드 가수가 트로트의 냄새가 아직 많이 난다. 많이 묻어 나온다. 비브라토 사용할 때 그런 냄새가 많이 난다. 왜 그걸 고치지 못하느냐. 이렇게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또 국악을 하는 친구들한테도 역시 마찬가지로 국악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난다. 그러니까 좀 시정을 해라. 그렇게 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심사, 이 사람 보고는 이렇게 심사, 저 사람 보고는 저렇게 심사, 자기 멋대로 자기가 생각나는 쪽으로 어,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지난번에 그 어, 선곡 문제, 양지은 출연자가 마지막에 했을 때 그 제가 선곡을 보니까 음, 그 진달래 양 대신으로 이제 양지은 양이 선발이 되어서 어, 그 제작진에서 가서 대화를 나누는 것 가운데 태진아의 노래 제목은 제가 빨리 화면이 지나가는 바람에 어, 까먹었는데, 그 곡을 선택을 해서 이 노래 하려면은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여러분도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어떻게 양지은 양을 선택했으면 이 곡이 선정이 됐으면은 어, 이 곡 말고 다른 곡도 또 있고 한 몇 곡 중에서 한번 선택을 해봐라, 이렇게 해줘야 되지. 무조건 지명하는 대로 태진아, 태진아님의 노래 이 노래 불러야 돼. 안 그러면은 음, 넌 자격이 없어. 이게 무슨 이 노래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자격이 있고, 만약에 이 곡을 부를 수 어, 안 부르겠다는 사람은 자격이 없는 건지, 양진영 출연자에게 가서 얘기를 했으면 그 사람은 그러면은 최종 마지막 아홉 명 십사 인에 포함이 됐으면은 와서 선곡을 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지. 곡을 들고 가지고 시간도 이십 시간밖에 없는 상태에서 생전 안 불러보고 했는 노래를 선곡을 해라, 이렇게 양진 출연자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 아주 과감하고 갑질하는 모습, 이거 아니거든 치워라, 못, 어, 그만해. 그래서 양진 출연자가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할까 물으니까 후회하지 않을, 않겠냐고. 그래서 어, 양진 출연자가 어, 그러면은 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지는 걸 봤습니다. 정말 그 모습도 보고 여러분 분통 안 차셨습니까? 제작진이 곡을 이 곡을 해, 그래, 이 곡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은 어, 다른 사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억압적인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과연 이게 출연, 어, 출연자에게 할 수 있는 태도입니까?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아빠 찬스 있었죠. 그 다음에 어, 제자 찬스 있었죠. 조영수 마스터. 그런 식으로 공대, 공식된 자리에서 제자가 내가 사랑하는 애 제자가 나왔다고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려서 수많은 제자, 어, 시청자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까? 참 찌질합니다. 찌질해.
그리고 조영수 마스터 발라드 출신이 가수죠. 거기에서 이제 트로트를 넘어와서 어, 심사를 하고 있죠. 트로트 곡도 쓰고. 그런데 평하는 거 보면은 어떤 사람에게는 비브라토가 아직 발라드 비브라토가 남아있다. 또 어떤 친구에게는 아직 국악풍이 남아있다. 이렇게 해놔놓고 마지막 참가했던 홍지연 양, 홍지연 양에게 백 점, 뭐 백 점 줬는지 구십, 어, 구십구 점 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거의 그 어, 백 점이 아홉 명, 나머지가 구십구 점, 어, 오인가 그래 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그런 판정을 민요를 송소희 양의 배 띄워라. 이 노래가 처음부터 끝까지 홍지연 양의 민요를 불렀지 트로트를 했습니까? 그런 사람에게 그 점수를 계속, 이거는 심사위원 그 열, 어, 열두 명 모두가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할 사람들이죠. 어떻게 민요를 부른 사람에게 백 점을 올백, 거의 올백 수준을 점수를 준다는 것 정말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 애들 말로 쪽팔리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 앉았던 심사위원들. 그거는 말 정말 말도. 그리고 영지 출연자가 어, 출연자 중에서 점잖하고 어, 그 앞에 어, 저 김다연 양이 어, 미스 진을 받을 때 저는 그 영지 출연자가 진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정말 열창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 그 에이스전에서 뭡니까 그 가는 세월 불러서 팔십, 최저 점수가 팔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그 경연대회에서 팔십이 점이 뭡니까? 어디 영지 출연자가 어디 뭐 틀리거나 또 박자를 놓치거나 또 음이탈이 나거나 그래 했습니까? 그게 전혀 없거든요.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자기 그 자신에게 맞지 않는 음악이면 팔십이 점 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런데 팔십이 점을 줬다는 것. 이거는 사람을 완전히 그야말로 어, 치욕적인 점수죠. 팔십이 점이라는 것은. 구십팔 점이 최고점 나오는데 어떻게 팔십이 점이 어, 최저 점수가 나온다는 것. 이거는 정말 인간 이하의 어, 인성을 갖고 있는 심사위원이라고 볼 수 없, 밖에 볼 수가 없죠. 그 사람이 누군지 정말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장민호 님이 이따가 점수가 기준점은 있어야 되는데 너무 팔십이 점이라는 점수가 나오니까 장민호 님이 의의가 없죠. 아무리 자, 그 하더라도. 그래서 장민호 님이 기-, 심사의 점수는 기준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영지, 어, 출연자가 가는 세월 불렀을 때 장윤정 가수는 향기가 있는 아침에 물안개가, 물안개, 물안개가 피어오르듯이 멋진 무대를 해줬다. 이렇게 극찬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박선주라는, 어, 심사는 어떻게 아직 발라드 냄새가 묻어있다, 그렇게 하면서 또 버리, 버리지 못했다, 이렇게 평을 하고, 어떻게 그 보면은 이, 이 사람들이 뭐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완전히 보면은 이거는 심사위원으로서는 도저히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홍지훈 양, 송시, 송, 어, 송소희 양의 배 띄워라 했을 때 이 홍지훈 양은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목소리 톤이 굵기가 항상 일정합니다. 처음부터 저음도 톤이 가늘고 고음도 가늘고, 그러니까 저음도 가늘고 고음도 가늘고 그대로 가다가 고음에 가면은 어떻게 이렇게 좁아집니다. 음역, 어, 목소리의 굵기가. 거기에서 또 아주 기계가 끌끌거리는 사람 가수들 보면은 고음에 올라갈 때 듣기 싫은 소리 내는 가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전유진 우리 어린, 어, 소녀는 이 저음도 저음이지만은 고음에 올라갈 때 듣기 싫은 소리가 전혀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저음에서 톤이나 고음에서 톤을 그대로 갖고, 갖고 가면서, 어, 고음을 내주거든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죠. 또 대표적인, 어, 사람으로서 바로 우리 영웅님이 있죠. 고음을 내기 위해서 영웅님은 절대로 몸을 움직이고, 어, 시선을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 하고 절대 안 하거든요. 그거는 감정을, 어, 몰입, 어, 더 그 해주기 위해서 눈을 감는다든지 약간 머리를 약간 숙이고 약간 요렇게 하고, 저음은 또 이 머리를 숙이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영웅님은 그 저음을 내기 위해서 머리를 약간 숙이는 게 아니고 감정을 넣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김용임 같은 어, 경우에도 역시 고음을 올라가도 저음에서 중, 저, 중저음에서 갖고 있던 그 목소리의 굵기 톤으로 그대로 고음을 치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영탁님도, 영탁님도 어, 저음에서 올라갈 때 고음에 올라갈 때도 역시 굵기가 변하지 않고 그냥 소리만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가 듣기가 안 싫고 그대로 가는 거죠. 그 부드러운 소리를 그대로 고음까지 갖고 간다는 거죠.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영탁님과 전유진, 전유진 양, 그리고 우리 김용임, 그리고 이찬원님도 그렇고, 이찬원님도 저음에서 고음 치고 갈 때 듣기 싫은 소리, 낄낄거리는 소리, 이 방금 제가 언급해 드린 이 네 분은 절대 그런 소리 안 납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 가장 최근에 우리가 함께 했던 가수님들을 제가 이름을 드려봤습니다. 그 다음에 김호중 가수는 물론 성악가 출신, 성악가 출신이죠. 그래서 이 발성과 발음 소리는 뭐 그 누구도 어, 못 따라갈 정도의 그 멋진 어, 소리를 갖고 있는 어, 가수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고음 올라갈 때 소리가 가늘어지거나 듣기 싫은 소리가 거친 소리가 난다거나 이거는 절대 가수로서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고음은 연습하면 가수들은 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저음이 어렵지. 그런데 임영웅 님도 그렇고 우리 유진양도 그렇고 이 창법이 어, 일반 우리 트롯 창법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 그러한 어, 소리입니다. 전유진, 임영웅, 이찬원 소리는 옆으로 달걀과 모양이 같은 요런 소리고, 어, 김, 김용림 가수는 동그란 소리. 물론 어, 김용림 가수는 이 목소리가 노래할 때 목소리가 가장 정확하고 이쁘게 어, 하는 가수 중에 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방금 제가 언급해드린 이 내용을 볼 때 정말 이거는 우리가 심사위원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냥 뭐 길 가다가 사람 세워놓고 노래자랑 한다 해가지고 나는 심사위원, 너는 출연자 이런 식으로 해가는 거랑 뭐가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우리 유진양과 임영웅 어, 님이 내는 소리가 바로 성악에서 말하는 벨칸토 창법, 이 목소리를 이용을 하고 이 우리 여기 어, 얼굴에 있는 이 빈 공간을 활용을 해서 소리를 내는 소리. 그러니까 소리가 전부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유진양이 같은 경우에는 저음에서나 고음에서나 올리 톤을 그대로 갖고 가면서도 계속 끝까지 고음에서 그대로 갖고 가고, 또 감정을 더 돋궈주기 위해서 가성을 쓰기도 하고. 자, 그래서 우리 유진양이 그렇게 국민들에게 환호를 받고 박수를 받는 겁니다. 또 특히 훨훨이라는 이 노래가 우리 유진양과 김용림님의 불렀던 이 노래를 비교를 해볼 때, 어, 김용림님은 노래를 어, 자신의 노래니까 뭐 그, 그 누구와도 빗댈 수가 없지만 그 두 사람의 노래를 듣고 이 느낌을 받아봤을 때 그냥 어, 우리 김용림님은 어, 그냥 활달하게 뭐가 훨훨 날아가는 것 같은 어떤 그런 활발한 느낌을 갖는다면은 그 우리 유진양 같은 경우는 뭔가 가슴에 찔러주는 한을 심어주고 날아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 김용림 가수하고 우리 유진양하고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듣고 나면은 어? 또 듣고 싶고 또 듣고 싶어. 그래 하면 묘한 그런 느낌을 주는 가수가 바로 우리 유진양이라는 것. 여러분, 자, 비록 우리가 약, 어, 중간에서 탈락은 했지만은 우리 유진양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구독수가 칠만이 넘 팔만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만큼 구독도 해주시고 노래도 들어주시고 그래 할 경우에 우리 유진양은 이제 탄탄대로의 길을 달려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지난 미스트, 미스트롯을 어, 회상하는 의미에서 어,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가 어, 왜 시, 어, 티비조선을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그동안에 미스트롯을 통해서 우리 많은 국민들이 즐거워했고 기뻐했고 행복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를 볼 때 너무너무 실망하고 어, 배신감을 느끼니까 그렇게 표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 사람이 배신감을 느끼면은 그 어떤 것도 어, 보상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화를 내고 어, 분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서, 어, 오늘부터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 육신이 약한 사람은 정말 어, 건강을 중요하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어, 그렇지 못한 육신이 하찮으면은 온갖 균이 다 달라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나 어제나 내일이나 모레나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오는 세월 우리가 잘 관리를 해서 이 오는 세월 황금알같이 멋진 모습으로 꾸며가는 여러분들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설 명절 어, 많은 복으로 가득한 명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하는 어, 가족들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통화로서 또 그렇게 행복한 시간 정말 멋지게 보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